오늘은 여자와 대화를 잘 이어나가는 방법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야. 둘 다 진짜 너한테 엄청난 도움이 된다고 보장할 수 있어. 꼭 끝까지 시청해줘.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자. 그 여자와 대화를 잘 이어나가고 싶은 이유가 뭐야? 솔직하고 핵심적으로 말하면 그 여자가 널 좋아하게 만들기 위해서 아니야? 그 대화를 통해서 너라는 사람의 매력을 높이는 거잖아. 동성 친구랑의 대화, 뭐 부모님과의 대화, 직장 상사와의 대화 등 이런 대화랑은 아예 목적이 다른 대화잖아. 오늘은 이성과의 대화 속에서 너의 매력을 높이는 데 초점을 맞춰서 핵심적인 팁을 줄게. 1번, 그 여자가 원하는 것을 주자. 1번은 잘생기고 돈 많이 벌고 사회적으로 성공한 남자들도 정말 많이 저지르는 실수야. 꼭 집중해. 우리는 여자라는 동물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해. 여자가 지금 시간을 내서 너랑 같이 대화를 하는 이유가 뭘까? 재미야. 재미를 느끼고 싶어서 너랑 대화를 하는 거라고. 여자들은 항상 재밌어 하고 싶어해. 젊은 여자들 대부분 삶의 목표가 그냥 재미야. 재미의 냄새가 조금이라도 나는 곳은 몇 시간이 걸려도 꼭 찾아가도록 여자들은 설계되어 있어. 맨날 인스타랑 유튜브 쳐다보면서 전국 곳곳에 펼치는 각종 축제나 hot place, 아니 가격만 비싼 브런치 맛집에 언제 어떻게 갈지 고민하고 있잖아. 남자로선 도무지 이해하기 힘들지만 여자들은 그냥 원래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해. 너랑 대화할 때도 마찬가지야. 너한테 교육을 받고 싶어하는 것도 아니고 너한테 인생 상담을 받고 싶어하는 것도 아니고 너랑 철학적인 논쟁을 펼치고 싶어하는 것도 아니야. 그냥 재미를 느끼고 싶은 거야. 이 가장 기본적인 심리를 이해하지 못하면 네가 아무리 잘생겼고 네가 아무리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은 사람이더라도 그 대화는 아주 무미건조하게 끝나고 여자는 기만 빨리다 집에 돌아올 거야. 너랑 다음 약속을 기대하기는커녕 어떻게 취소할지 고민부터 될 거야. 그러니까 진짜 명심해. 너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실수 중 하나가 바로 그 여자를 지루하게 만드는 거야. 너의 사업이나 일 이야기, 너가 가지고 있는 철학 이야기, 사회 현상 이야기 정말 웬만해선 도움이 되지 않아. 그래서 오히려 사회적으로 성공한 남자들이 이런 부분에서 계속 실수를 하고 이성적인 어필을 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어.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하거나 얼마나 대단한 생각을 하는지 너무 자랑을 하려다 보면 여자는 이미 집 가는 교통편부터 알아보고 있을 거야. 자, 그러면 재미를 과연 어떻게 느끼게 하냐? 재미의 핵심은 바로 감정을 자극하는 거야. 어떠한 감정이라도 좋으니 제발 이성이 아닌 감정이 자극되는 이야기를 해. 그러니까 진짜 너가 보기에 아무 쓸모 없는 주제라도 좋아. 감정을 자극할 수 있다면 그만큼 좋은 주제도 없어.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 보자. 다양한 감정 중에서 섹슈얼 텐션, 즉 이성적 긴장감과 연결된 감정과 결부된 주제로 대화를 한다면 그 여자는 너랑 대화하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재미있는 시간일 거야. 예시를 들면 지현 씨가 만약 남자였다면 소개팅 자리에서 어떻게 여자를 꼬실 거예요? 와 같은 질문이나 남사친이랑 허용 가능한 최대 스킨십이 뭐예요? 혹은 지현 씨 스스로 이성으로서 100점 만점 중에 몇 점이라고 생각해요? 와 같은 질문 다 괜찮아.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대화를 하다 보면 몇 시간이 금방 지나갈 거야. 그러니까 여자들이 괜히 깻잎 논쟁이나 남녀 사이 친구 논쟁에 환장을 하는 게 아니야. 꼭 감정의 대화를 통해 재미를 느끼게 해주자. 2번, 주도권을 잃지 말자. 그러니까 1번은 잘만 하는데 대화를 하면 할수록 썸을 타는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니라 프렌드 존, 그냥 하찮은 남자 사람 친구가 되어버리는 경우를 허다하게 봤어. 그 이유가 바로 2번 때문이야. 내 얘기다 싶으면 꼭 집중해. 그러니까 생물학적으로 따지고 보면 남자가 여자를 웃겨야 하는 게 맞아. 그러니까 남자가 구애를 하고 자기 어필을 하면 여자는 이성적으로 발전하고 결국 성관계를 할 수 있는 남자인지를 평가를 하는 위치인 거지. 하지만 너가 계속 그 여자의 눈치를 보면서 너 자신이 얼마나 웃기고 있는지 뭐 잘하고 있는지 평가를 받으려고 하면 그 찌질한 분위기가 여자한테 그대로 전달이 돼. 이 얘기를 하면 좋아하겠지? 이 드립을 쳤는데 웃지 않으면 어떡하지? 와 같은 생각을 하며 말이야. 이런 느낌은 너가 그냥 그녀의 어장 속 귀엽고 하찮은 물고기가 되는 지름길이야. 그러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여자는 그 대화 속에서 느끼는 흥미가 수직 하락할 거야. 아무리 재미있는 주제여도 가치가 낮은 남자와는 별로 시간을 보내기 싫기 때문이지. 넌 이런 상황을 역전시켜야 해. 너가 평가자의 위치에 가라고. 쉽진 않겠지만 잘 실천만 한다면 오히려 그 여자가 너한테 잘 보이고 싶어하는 아주 귀여운 강아지가 되어 있을 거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주 정확하게 설명해 줄게. 우선 여자와의 대화 속에서 너가 이용할 수 있는 유일한 무기는 바로 너의 표정이야. 정확하게 들어. 그 여자한테 너의 웃음은 보상이 되어야 해. 하지만 그 보상을 대가 없이 너무 많이 공급한다면 어떻게 될까? 경제 시간에 배웠겠지만 가치가 떨어져. 그 여자애가 어떤 이야기를 하든 어떤 반응을 보이든 계속 혼자서 실실대면서 잇몸이나 보여주고 있다면 너의 웃음은 쓰레기 조각의 가치를 지니는 거야. 다 큰 남자가 왜 이렇게 실실대? 입 좀 다물고 제발 그만 좀 웃어. 그 여자한테 홀딱 반한 건 알겠는데 제발 표정 관리 좀 하자. 진지충이 되라는 것이 아니라 적절하게 너의 웃음을 배분하라는 거야. 만약 그 여자애가 재밌거나 너가 듣기 좋은 이야기를 했으면 웃어주면서 같이 재미있게 대화를 하면 돼. 근데 만약 그 여자애가 말실수를 했거나 너를 무시하는 말을 했거나 그냥 별로 재미도 없는 이야기를 한다면 웃음을 다시 집어넣어. 어떠한 쓴소리도 입 밖으로 꺼낼 필요가 없어. 너의 유일한 무기인 표정으로 보여주면 돼. 웃음기 빼고 진중하게 가만히 있어도 돼. 여자들은 남자보다 훨씬 분위기에 예민해. 너의 웃음이 사라진 것을 누구보다 빨리 알아챌 거라고. 너한테는 함부로 말하면 안 되고 너의 웃음은 실제로 가치가 있다는 것을 학습하게 될 거야. 꼭 기억해. 너의 환한 웃음은 보상이야. 보상은 잘한 것이 있을 때 주는 거야. 만약 그 여자애가 어떤 소리를 하던 너가 얼굴 시뻘겋게 실실대고만 있으면 그 대화는 곧 망할 거야. 하지만 재밌는 이야기를 하거나 너의 기분을 좋게 해주는 말을 했을 때 너가 그때 웃어준다면 앞으로 그 여자는 어떻게든 너를 만족시키려고 노력할 거야. 너의 기분에 눈치를 본다는 거지. 자, 여기까지 성공했으면 그 여자애는 이미 자신의 모든 말이 너한테 어떻게 보일지 의식을 할 거야. 이때 정말 중요한 것은 최대한 그 여자가 너보다 말을 많이 하도록 냅둬. 한 6대4나 7대3 정도로 대화의 비율을 가져가라는 거야. 왜냐고? 표면적인 대화 이면에 너와 그 여자의 무의식의 전쟁이 일어나고 있어. 자기가 얼마나 멋있는 사람인지 보여주려고 말을 더 많이 하면 할수록 상대방에게 더 잘 보여야 하는 사람이라고 너의 무의식은 스스로 인지를 하게 돼. 반대로 그 여자는 너가 말을 많이 하면 할수록 평가자의 위치로 점점 올라가게 되는 거지. 평가자의 위치에 있으려면 오히려 말수를 줄여야 해. 어떻게 이렇게 하냐고? 예를 들어서 아무도 모르는 지연 씨의 매력 하나만 말해주세요 라고 물어본 뒤 15분 동안 자기 어필을 오지게 하면서 너한테 잘 보이려고 애쓰는 지연이를 그냥 구경하면 돼. 말을 하지 않으면 어떡하냐고? 걱정하지 마. 사람들은 자기 얘기하는 걸 세상에서 제일 좋아해. 자, 오늘의 영상을 한번 요약해보자. 1번 재미를 선사하자. 2번 그만 좀 실실대고 여자가 말이 많아지도록 하자.
아직도 잘 모르겠으면 내가 쓴 이성관계에 관한 전자책 한번 읽어봐. 이성관계의 가장 본질적인 부분을 다룬 핵심적인 책이야.
끝.